지금부터 함께 보실 영상은 아이나비X1 제품이 싼타페DM 차량의 오디오 트립 이 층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와 동작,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본 차량은 싼타페DM 차량이고요. 드라이브X 패키지로 작업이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아이나비X1 제품이 울트라 트립을 통해서 오디오 트립 일 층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이나비 홈으로,
다시 말씀해 주세요.
홈으로,
음성 명령을 종료합니다.
아이나비 홈으로
홈으로.
음성인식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현재 저희 매장에서는 아이나비X1 제품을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매립을 하시는 경우 듀얼억스 작업을 기본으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이 듀얼억스는 차량의 순정 억스를 그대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작업을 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순정 억스를 사용을 하고 수 있지만 내비게이션의 억스가 기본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로 작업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억스 상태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디엠비를 사용을 하거나 엠피쓰리나 동영상과 같은 기능을 사용을 할 때 핸들 리모컨에 있는 스킵 버튼은 디엠비의 채널을 변경을 하거나 엠피쓰리나 동영상 파일에 파일을 선택을 하고 전환하는 기능으로 핸들 리모컨 연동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연동 기능들은 억스 모드에서만 사용할 수 있도록 연동 기능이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현재 사용된 집중키 마감재는 제형 집중키 마감재고요. 집중키 마감재의 버튼을 통해서 오디오의 트립을 불러오거나 핸들 리모컨에 있는 블루투스 통화 종료 버튼을 길게 눌렀을 때 오디오의 트립 화면이 전체 화면으로 표시가 되고 사라지는 기능 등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집중키 마감재를 사용을 했을 때 지원이 가능한 기능들은 보시는 것처럼 모드 버튼을 사용을 하거나 폴더 버튼은 유에스비나 씨디를 이용할 때 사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셋업 버튼을 통해서 오디오의 셋업 기능이나 엔터를 통해서 오디오의 엔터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튠, 그리고 mute, 씨디 eject 버튼, 그리고 디스플레이 버튼은 아이나비 엑스원에서는 컨트롤 박스에서 on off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마감재에서는 사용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에 아니지 오디오에 on off, 그리고 볼륨 조절 버튼이 지원이 되고 있고요. 이러한 다양한 사용 편의성과 제품의 활용성은 아이나비 엑스원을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게끔 만들고 있는 기본적인 원동력이고요. 드라이브X 패키지로 작업이 되어 있을 때는 보시는 것처럼 차량의 상태 정보를 확인을 할 수 있는 드라이브X 기능이 함께 연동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나비 엑스원 제품이 싼타페DM 차량의 제형 집중키 마감재와 드라이브X 패키지, 그리고 듀얼억스 시공이 함께 되어 있는 상태와 동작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